안녕하세요. 저는 소리방의 주인장. 이게 해주시라고요.
아, 진장까지예요? <laughs> 저는
아니요, 저 소개해주라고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소리방의 주인장 슬기.
소리? <laughs> 반갑습니다.
오늘은 저희가 고기를 먹을 거예요. 고기 파리.
저도 이제 좀 답답한 관계로 앞머리를 좀 빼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앞머리를 이번에
<laughs> 근데 되게 휑하다. 갑자기 빼니까 봐봐.
그쵸?
<laughs> 오늘 요리의 주된 주제가 어떤 게 되죠?
스테이크!
네?
스테이크 하우스! 아웃백 스타일!
아웃백 스테이크하우스.
빅솔의 요리 시간이 돌아왔습니다.
오!
어느 정도 후라이팬이 달궈지면요. 얇은 게 아니고 두꺼운 거예요.
맞아요. 일부러 두꺼운 거를 구매했습니다, 제가.
솔솔솔솔 뿌려줍니다. 아, 그리고 여기에 제가 버섯을 추가로 굽도록 하겠습니다.
이 고기에서는 별로 기름이 별로 안 나오지 않나요?
저요, 저요, 저요. 기름이 별로 안 나오나요? 저는 고기를 잘 몰라요. 먹는 것만 잘 알고 부위 이런 걸 잘 몰라요. 한번 뒤져볼까요? Follow me! 짜란!
벌써요?
Medium well done rare you want what?
Well done.
약간 외국 스타일로 깻잎 그리고 스테이크 스타일. 제가 살짝 썰어봤는데 너무 안 익었어. 일단 그러면 저는 팽이버섯을 먼저 먹어보도록 할게요. 너무 안 익었어. 이거 배탈 나. 저 좀만 다시 구울게요. <laughs>
와, 우리는 비싼 고기는 절대 못 먹겠다.
아니, 내가 고기 먹으면 배탈이 잘 나.
뭐?
저는 조금 바짝 익혀서 먹을게요. 이게 여러분 외국 스타일이 있고 코리안 스타일이 있고 소리 스타일, 슬기 스타일, 스타일이 다 있는 거예요. 스타일은 강요하면 안 돼요. 아시죠? <laughs> 작은 걸 하나 먹어볼게요. 소고기는 기름장에 먹는 게 맛있기 때문에 전 기름장에 버섯도 살짝 찍어서 안경 벗을게요. 너무 앞에가 꼼꼼해요.
더워요.
나 거기 앞머리 때문에 더워요?
더워요.
그럼 제가 짜볼까요?
<laughs> 와, 근데 진짜 감쪽 같다. 계속 굽다면서 먹어야지.
맛있어.
맛있어요?
전 어렸을 때 고깃집에 시집가고 싶었어요.
아직도 그런 꿈을 갖고 계신 거예요?
아니요.
<laughs> 왜요?
그냥 제가 돈 많이 벌어서 고기 사 먹을래요.
고기로 이행시 한번 해볼게요. 고,
고기야, 나는 널 사랑해.
기,
기똥차게 맛있는 고기야, 난 널 사랑해. 언니 고기 이행시 갈게요. 고!
아, 입에 음식 있어요. 잠깐만.
<laughs> 생각하지 마세요. 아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. 재밌게 하셔야 돼요. 언니는 이행시의 달인이니까. 고!
그거 이거 맛있구먼.
기!
기똥차게 맛있구먼. 우아하게 써는 거 한 번만 그럼 좀 잘라주시겠어요?
아, 네, 알겠습니다.
예쁘게 나오는 거 맞아? 너도 진짜 성의 없게 찍더라.
네. 너무 예쁘게 이렇게 찍어드릴게요.
응. 야, 들어오는 거부터 찍어? 아니야, 나 들어오는 거부터 찍어. 안녕하세요. 거기 들어가도 되나요?
네.
기똥차게 맛있다. <laughs> 그러면은 쌈 CF 한번 갈게요, 그럼.
쌈 쌈 쌈 싸 먹어 쌈.
완전 그레이트! <laughs> 제대로 그레이트!
여러분, 오늘 어떠세요? 오늘은 소리방의 홍보대사 슬기방의 주인장님께서 마지막 멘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
고기는 썰어 먹어야 제맛!